그래 기도하여 그 나라 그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라. 그 나라가 이루어질 때는 기도하고 화평해야 되고 평강의 축복 받아야 되고 그 의를 구하라. 그 의가 뭐예요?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면서 내 뜻대로 하면 안 돼. 아이고 우리 한태 집사님 죽겠어 안 들어. 그런 복권인가 그거 아유 아무 말도 안 들어요. <laughs> 욕심. 그 나라 그 의가 뭐야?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되기로 원하여 간절히 구원하는 소원하는 자는 이 모든 걸 더하시리라. 하나님 뜻, 그 나라 그 일은 하나님 뜻이요. 하나님 기쁘게 하는 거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 하나님 기쁘게 드린 초점, 하나님 뜻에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기쁘신데 여기에 전심을 드리면 하나님이 당신 기뻐하는 자에게 어마어마하게 주시는 축복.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모든 경제적에 다 해결해 주신다. 너뿐 우리만 아니라 천대까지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찾아서 복을 주신다. 누구에게? 아브라함은 그 나라 그 일을 구하는 자요. 말씀만 쫓아갔잖아요. 말씀 대신 하나님 예수님만 따라갔어요. 죽던 살던 하나님 기쁘게 된다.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합격자가 됐어. 백세한 독자보다 하나님 기쁘게 돼 하나님 뜻을 이루는데 합격자가 됐다니까. 이야, 내 독자도 아끼지 않고 내게 이같이 하고 내가 네게 복을 내 실을 소원 하늘에 내 자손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에 모래같이. 우리는 하늘의 별수야. 영적인 복 받은 거야. 저 이스마엘 저 이삭 자손은 다 육신의 자식들이야. 저번에 얘기했지만은 그 아브라함이 자식을 얼마나 고독했던가, 얼마나 외로웠던가, 얼마나 자식을 그리워했던가. 그래서 하나님이 그 외로움을 외롭고 고독함을 보시고 육신의 자식 이삭을 주고 육신의 자식 이삭만 주자 영의 자손 메시아를 줬더라. 예수 믿고 우리가 다 아브라함 자손 됐잖아요. 온 세계 예수도 아브라함 자손이야. 믿음은 우리 영적으로 아브라함 자손, 아브라함의 믿음만 가지고 따라가 아브라함 복을 받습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걱정 다 묶어 매서 십자가 매장하고 100% 믿고 기도하고 기도하되 서로 화목한 서로 형제와 화목의 사람 되고 화평케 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 아들의 복을 준다 그랬어요. 화목한 직책을 줬다 그랬어. 그리고 어디 가든지 가정에서도 존경받고 교회에서 존경받고 기도를 존경받고 사회에 가서 어디 가든 존경받고 화목덩어리야. 화목하는 자가 화평케 화목하는 자가 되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의 전체는 나의 목적은 하나님 뜻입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하나님 원하시는 뜻, 하나님이 기뻐하신 하나님 편에 하나님 뜻, 하나님 뜻을 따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나의 전체 소원합니다 하고 부르시는 자들에게 이것들에 더하리라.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 이것들 더하지.
물질 축복 많이 줘서 부자가 되고 건강하고 자손들 다 뭐 천대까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요셉이가 얼마나 화목자가 됐습니까? 자기 주려는 원수 형제들 막 크고 끌어안고 저기 있잖아. 야곱이가 에서를 때 에서가 야곱이가 얍복 가서 얼마나 회개하니까 에서가 끌어안았잖아요. 그 야곱이가 형님을 보고 이제 하나님 얼굴 보러 갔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야곱이 환하게 어려져 가지고 고센 땅에서 들어가서 애굽에 가서 전 야곱의 족속을 거기서 애굽에서 크게 성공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출애굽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들어와가지고 오 예수님 나시게 온 인류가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너로 인해 많이 얻을 것이라. 우리가 이와 같은 나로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 나라 그 일을 우리는 100% 믿음의 사람이요, 기도하는 사람이요, 기도하되 형제와 화목할 줄, 형제와 항상 형제와 화목하고 형제와 화평한 사람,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기쁜 뜻대로 여기에 초점을 두고 우리가 기도하며 충성할 때 여호와 이레 아브라함의 축복, 이삭의 야곱 요셉의 자손만대 무한한 영혼권의 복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마음껏 이 땅에 복음전자 보배같이 쓰임 받으시는 제종님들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